자, 도면 템플릿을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새로 만들기를 클릭한 다음에 standard.ibw를 선택해서 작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은 새로운 도면 환경이 열리게 되겠죠? 자, 그러면 도구 탭의 문서 설정을 클릭해서 자, 활성 표준을 자, JIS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현재 있는 경계와 ISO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삭제해서 없애겠습니다. 도면 자본을 확장한 다음에 경계 항목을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른 다음에 새 경계 정리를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스케치 환경으로 들어오게 되는데 직사각형 명령으로 이렇게 자, 직사각형을 하나 작성하고요. 치수 명령으로 자, 이런 모서리에 다음과 같이 10mm라고 이렇게 치수를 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테두리 중심에 길이 5mm짜리 이제 마크를 하는데 너무 쪽 작아가지고 제가 제어하기 힘드니까 이렇게 합시다. 저 같은 경우에는 길게 그려요, 일단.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4개를 다 선택한 다음에 동일 구속 조건을 선택해서 자, 길이를 전부 다 같게 맞춥니다. 그 다음에 5mm라고 치수를 주어버립니다. 그러면 이제 한 방에 작아지겠죠? 자, 그러면 스케치 마무리를 합니다. 이름을 자, 저 같은 경우는 메카피아라고 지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경계 항목에 메카피아라는 항목이 생겼죠? 더블 클릭하면은 자, 다음과 같이 삽입됩니다. 자, 이번엔 제목 블록을 작성해 보도록 합시다. 제목 블록 확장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자, 새 제목 블록 정의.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 굳이 하지 않아도 돼요. 아무 때나 되고, 이렇게 스케치 환경에서 자, 다음과 같이 작성합니다. 이렇게 라인을 쭉 내리고 20, 여기도 20, 15. 자, 이렇게 일단 작성을 해 놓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 텍스트 명령을 클릭합니다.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원하는 데 점을 이렇게 통 찍어 가지고 자, 여기를 이렇게 설정을 하고 크기는 4.5로 타오마를 한 다음에 자, 저기 들어갈 텍스트를 써주죠.
확인하면은 이렇게 작성됩니다. 그러면은 텍스트 중간에 점 보이시죠? 이 점을 끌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적당히 자, 위치를 시켜 놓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텍스트를 복사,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복사, 마우스 오른쪽 버튼 붙여넣기 하면은 자, 이렇게 텍스트가 하나 생기게 되죠. 자, 그럼 이 텍스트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자, 텍스트 편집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걸 싹 지워버리고, 자, 크기는 5로 맞춘 다음에, 그 다음에 유형은 자, 특성 모형, 그 다음에 특성은 자, 부품 번호 한 다음에 텍스트 매개 변수 추가라 해서 부품 번호의 텍스트 매개 변수를 가지고 옵니다. 자, 확인 버튼을 누르면은 자, 부품 번호가 이렇게 여기 이렇게 나오게 되죠. 자, 그럼 다른 이제 텍스트들도 자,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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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4개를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가지고 자, 텍스트 편집을 한 다음에 자, 이건 지워버리고 추상법, 크기는 좀 줄일게요. 3.5로. 자, 나머지 것들도 일단 자, 지워 놓은 다음에 이렇게 쭉 내려서 자, 텍스트를 적당한 곳에 위치시킵니다. 이거는 자, 삼각법, 이거는 척도, 이거는 1대1. 자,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거 잠깐 뺄게요. 자, 여기다가 선 명령으로 대각선을 하나씩 이렇게 그어 놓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른 채로 방금 그린 대각선을 전부 다 선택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형식에서 스케치만을 눌러서 자, 이 스케치가 이 선이 스케치에서만 보이게 합니다. 그런 다음에 각 텍스트의 중심점을 이 대각선의 중간점에 이렇게 갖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자, 스케치 마무리 이름을 자, 메카피아라고 이름을 자, 짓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목 블록에서 자, 메카피아가 있죠. 이것을 더블 클릭해서 자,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것을 이제 템플릿으로 저장해 보도록 하죠. 어플리케이션 버튼, 다른 이름을 저장, 템플릿으로 사본 저장 한 다음에 여기다가 자, 도면 템플릿이란 이름으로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이 파일을 닫고 나서 새로 만들기를 클릭하면은 자, 도면 템플릿이란 파일이 들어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템플릿을 작성해 봤습니다.